저는 당뇨 초기 진단을 받고도 생활 습관만으로 혈당을 안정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증명한 아침 혈당을 낮추는 세 가지 식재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병원에서 잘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백년지혜서랍입니다. 저는 의학 자료와 제 경험을 토대로 직접 혈당 관리에 부딪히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침 식탁 위에 아주 흔한 재료 몇 가지만 올려도 혈당이 약 없이도 놀랄 만큼 안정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식재료는 누구나 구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거의 강조되지 않는 것들입니다. 이 세 가지를 아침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효과가 있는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에 좋은 음식 하면 현미, 고구마, 샐러드 정도를 떠올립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답합니다. 흔하지만 누구도 깊게 말하지 않는 식재료, 첫 번째는 바로 양파입니다. 먼저 제 경험부터 말씀드리죠. 당뇨 초기 판정을 받고 약을 시작할까 말까 고민하던 시절, 저는 혈당 측정기를 팔에 부착했습니다. 이 기계는 24시간 동안 제 혈당 곡선을 기록해 줬습니다. 똑같은 아침 식단, 단 한 가지 차이만 두었습니다. 어떤 날은 밥과 반찬만 먹었고 또 다른 날은 그 식단에 생양파 슬라이스 두세 조각을 추가했습니다. 결과는 혈당 곡선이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양파를 곁들인 날은 식후 혈당이 평균 35 정도 낮게 유지됐습니다. 혈당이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도 10분 이상 늦춰졌습니다. 왜일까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국내외 학술 논문에서도 비슷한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양파 속에는 퀘르세틴과 황화합물이 들어 있습니다. 양파 속 퀘르세틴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고 황화합물은 간에서 당 대사를 돕습니다. 즉, 우리 몸이 인슐린을 더 잘 받아들이게 만들어 당을 세포로 흡수시키는 능력이 향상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혈당이 급격히 치솟지 않고 완만하게 유지됩니다. 또 간에서 당 대사를 돕는 양파의 황화합물은 혈관의 염증을 줄여 합병증을 막는 데 기여합니다. 당뇨 환자에게 가장 두려운 단순히 높은 혈당이 아니라 그로 인해 따라오는 합병증입니다.
그런데 양파는 혈당과 합병증 두 가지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생양파는 효과는 가장 강력합니다. 하지만 속이 쓰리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주의하세요. 얇게 썬 조각을 찬물에 살짝 담가 매운맛을 빼고 샐러드에 곁들이는 정도라면 부담이 적습니다. 익힌 양파는 구워서 단맛을 내면 소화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퀘르세틴이 일부 줄긴 하지만 여전히 효과적입니다. 달걀과 함께 볶아 먹으면 훌륭한 아침 반찬이 됩니다. 국에 양파를 넣어 따뜻하게 끓이면 속이 편안하면서도 혈당 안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국 한 그릇으로 시작하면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연구와 사례에서 양파 섭취 후 당화 혈색소가 개선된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평범한 식재료가 이렇게 혈당을 바꿀 줄은 몰랐습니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밥상에 양파 몇 조각만 올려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 곡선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양파의 효과를 단순한 상식으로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 몸과 여러 연구의 데이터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양파는 분명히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어떻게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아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양파가 마법은 아닙니다. 조리 방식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양파 튀김처럼 기름에 과하게 조리하면 오히려 칼로리와 기름 부담이 혈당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생양파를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양파는 꾸준히 소량씩 아침에 부담 없게 드셔야 합니다. 양파 섭취에서 중요한 점 또 하나는 양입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속쓰림, 가스, 설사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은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고 혈당 관리에도 충분합니다. 올바른 조리법과 적당한 양의 양파 섭취는 포만감을 줘서 아침 과식을 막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체중이 줄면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고 그 효과는 다시 혈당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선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양파를 꼭 한번 올려두시기 바랍니다. 아마 처음엔 별 차이를 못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 석 달이 지나면 분명히 몸이 반응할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병원 검사실이 아니라 여러분의 혈당 기록지일 겁니다. 저는 당뇨 환자들에게 양파를 소개할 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약은 단기적으로 혈당을 낮추지만 식단은 장기적인 변화를 만듭니다.
이 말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당장 수치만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건강을 지키는 습관으로 받아들이시라는 겁니다. 양파 이야기를 마치고 이제 두 번째 식재료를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두 번째 식재료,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기능성 쌀, 도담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쌀밥이 혈당 관리의 걸림돌이 될 수도, 반대로 최고의 무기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신다면 놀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밥은 도대체 얼마나 줄여야 합니까? 쌀밥은 이제 평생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쌀밥은 한국인의 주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당뇨 환자에게는 늘 부담이 되는 존재입니다. 흰 쌀밥은 소화가 너무 빨라서 먹고 나면 금세 혈당이 치솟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늘 밥 양을 줄이라고 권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쌀을 완전히 끊는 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도담쌀입니다. 도담쌀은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기능성 쌀 품종으로 일반 쌀과는 구조부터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저항전분 함량입니다. 저항전분은 이름 그대로 저항하는 전분입니다. 소장에서 쉽게 분해되지 않고 대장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훨씬 느려집니다. 쉽게 말해 같은 양의 밥을 먹더라도 도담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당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지 않으니 인슐린 부담도 줄어듭니다. 실제로 농촌진흥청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체를 대상으로 한 시험에서 도담쌀을 먹은 그룹은 일반 쌀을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이 완만했고 공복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됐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도담쌀을 먹은 쥐는 일반 쌀을 먹은 쥐보다 공복 혈당이 48% 낮게 유지됐습니다. 고지방 식이를 한 그룹과 비교했을 때도 도담쌀을 먹인 그룹이 공복 혈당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인체 실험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관찰됐습니다. 같은 양의 밥을 먹었을 때 도담쌀을 섭취한 그룹은 식후 혈당 상승폭이 확연히 완만했습니다. 도담쌀은 일반 쌀보다 저항전분 함량이 10% 이상 높습니다. 저항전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내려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혈당 상승 속도가 늦춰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도담쌀만 먹으면 당뇨가 완전히 해결되나요? 아닙니다. 도담쌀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입니다. 밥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핵심은 밥 양을 줄이면서도 만족감을 주는 방법에 있습니다. 도담쌀은 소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덕분에 밥 양을 줄여도 허기를 덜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담쌀이 진짜 가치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밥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쌀을 바꾸세요. 흰쌀 대신 도담쌀, 밥 양은 절반으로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곁들이세요. 이 간단한 원칙이 당뇨 관리의 성패를 가릅니다. 정리하자면 도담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기능성 쌀입니다. 저항 전분이 많아 흡수를 늦추고 포만감을 길게 유지해 줍니다. 밥을 완전히 끊을 수 없는 한국인에게 도담쌀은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한 50대 남성 당뇨 환자분은 직장인으로 늘 아침을 흰쌀밥과 김치, 국으로 드셨습니다. 공복 혈당은 130 이상, 식후 혈당은 늘 200을 넘었습니다. 이분에게 도담쌀을 권했습니다. 밥 양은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반찬에서 채소와 단백질을 늘리세요. 두 달 뒤 이분의 공복 혈당은 115, 식후 혈당은 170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당화 혈색소도 7.0에서 6.6으로 호전됐습니다. 약을 줄이지는 못했지만 합병증 위험은 확실히 낮아졌습니다. 제가 특히 흥미롭게 본 건 혈당 곡선의 변화였습니다. 흰 쌀밥을 먹은 날은 혈당이 식사 후 30분 만에 가파르게 올라 200 이상을 찍고 이후 천천히 내려옵니다. 반면 도담쌀을 먹은 날은 최고점이 16만 170 정도에서 머물고 곡선이 완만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일어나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장기적으로 췌장이 지치면서 당뇨가 악화됩니다. 그러나 곡선이 완만하면 췌장이 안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담쌀의 힘입니다. 그렇다고 도담쌀이 기적이 쌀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결국 쌀은 쌀입니다. 탄수화물이고 과식하면 혈당은 여전히 오릅니다. 하지만 같은 양을 먹었을 때 도담쌀은 확실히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당뇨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도담쌀은 면허증 같은 겁니다. 운전을 아예 못하게 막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안전하게 해주는 거죠. 도담쌀을 드실 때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양과 조합입니다. 도담쌀이라도 한 공기 이상 드시면 혈당이 오릅니다. 소량만 드시고 반드시 채소와 단백질을 곁들여야 합니다. 특히 양파나 해조류 같은 혈당 흡수를 늦추는 반찬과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여러분, 밥을 끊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밥을 바꾸는 건 가능합니다. 도담쌀은 바로 그 대안입니다. 흰 쌀밥 대신 도담쌀, 그리고 밥 양을 줄이고 반찬을 늘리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 곡선을 바꿉니다. 그럼 도담쌀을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적인지 실생활 적용 팁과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도담쌀 이야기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담쌀이 혈당에 좋다니까 이제 흰 쌀밥 대신 마음껏 먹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큰 착각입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할 점은 도담쌀도 결국 탄수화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저항 전분이 많아 혈당이 천천히 오르긴 하지만 섭취량이 많아지면 결과는 같습니다. 혈당은 분명히 올라갑니다. 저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도담쌀은 흰쌀보다 안전한 길이지만 여전히 제한 속도가 있는 길입니다. 과속하면 사고가 나는 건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조리법입니다. 도담쌀은 저항 전분을 활용하는 쌀이기 때문에 밥을 지을 때 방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밥을 지은 뒤 조금 식혀 먹는 방법을 권합니다. 뜨거운 밥을 바로 먹는 것보다 살짝 식힌 밥에 저항 전분이 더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밥 양은 평소보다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흰 쌀밥 한 공기 대신 도담쌀 반 공기, 채소와 단백질 반찬을 곁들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뇨 환자들에게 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한국인에게 밥은 삶의 중심이고 밥상을 지탱하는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흰 쌀밥을 아예 끊으라고 하면 환자들이 좌절하고 생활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도담쌀은 밥을 먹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환자들이 심리적으로 안정되면 식단 관리도 훨씬 꾸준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흰 쌀밥은 혈당의 적이지만 도담쌀은 관리의 동반자입니다. 하지만 동반자를 믿고 방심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와 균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도담쌀 반 공기를 준비해 보시길 권합니다. 거기에 양파 몇 조각을 함께 드신다면 그 밥상이야말로 당뇨 환자에게 가장 든든한 아침 식단이 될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식재료, 보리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한 물 한 잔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 관리에 얼마나 큰 차이가 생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드시는 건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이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제가 당뇨 환자분들께 늘 권하는 건 조금 다릅니다.
바로 보리차입니다. 단순히 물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 곡선은 달라집니다. 보리는 예로부터 한국인의 식탁에서 친숙한 곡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제대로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바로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베타글루칸은 장 속에서 점성을 만들어 음식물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춥니다. 그 결과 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완만해지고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저는 실제로 실험을 해봤을 때 같은 아침 식단 단 한 가지 차이만 두었습니다. 어떤 날은 식사 전 일반 물을 마셨고 또 다른 날은 따뜻한 보리차를 한 잔 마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보리차를 마신 날은 식후 혈당이 평균 1520 정도 낮게 유지됐습니다. 혈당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도 10분 이상 늦춰졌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첫째는 베타글루칸의 역할입니다. 보리차 속 베타글루칸이 장 속에서 일종의 막을 형성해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둘째는 음료의 온도입니다. 따뜻한 보리차는 위와 장을 편안하게 풀어주고 소화를 안정적으로 시작하게 합니다. 반대로 찬물을 급하게 마시면 위가 놀라면서 혈당 조절에도 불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보리차가 단순히 혈당만 잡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보리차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 연구에서 보리 섭취가 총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유의미하게 낮췄다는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가장 무서운 건 혈당 수치 자체보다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동반 질환입니다. 보리차는 이 부분에서도 큰 힘이 됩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의 선택은 단순합니다. 그냥 물 한 잔으로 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혈당을 지켜낼 것인지 저는 제 경험과 변화를 통해 확신합니다. 보리차는 여러분의 아침을 바꾸는 가장 쉬운 비밀입니다. 다음은 보리차의 효과를 조금 더 구체적인 연구 결과와 다른 음료들과의 비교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커피 대신 보리차가 더 좋은지, 왜 물보다 보리차가 유리한지를 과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보리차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단순한 경험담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연구는 베타글루칸의 역할을 확인한 실험입니다. 비만과 당뇨 전단계 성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보리와 귀리에 풍부한 베타글루칸을 매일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식후 혈당 상승폭이 유의미하게 완만해졌고 인슐린 저항성 지표 역시 개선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베타글루칸이 소장에서 젤 같은 점성을 형성해 당 흡수를 늦추는 것이 핵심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혈중 지질 개선 효과입니다. 보리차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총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혈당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당뇨 환자에게 가장 무서운 합병증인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도 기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는 체중 관리 효과를 주목해야 합니다. 보리차는 열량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따뜻하게 마시면 포만감이 생기고 과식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사 전 보리차 한 잔은 단순히 혈당 상승을 억제할 뿐 아니라 식사량 자체를 줄여 체중 관리까지 돕는 셈입니다. 실제로 체중이 23kg 줄면서 혈당 수치가 함께 개선된 사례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그럼 아침에 꼭 보리차여야 하나요? 커피나 녹차는 안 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커피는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혈당을 직접 올리지는 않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식후 혈당 관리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위에 부담을 주고 속쓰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물론 블랙커피를 소량 식후에 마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러나 아침 첫 음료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녹차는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풍부합니다. 혈당 관리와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녹차 역시 카페인이 들어있어 위가 약하거나 수면에 민감한 분들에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녹차 특유의 떫은 맛 때문에 아침 식사와 곁들이기엔 부담스럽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보리차는 다릅니다. 카페인이 전혀 없습니다. 위에 부담이 적고 누구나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또 구수한 맛 덕분에 한국인의 입맛에 익숙하고 밥상과도 잘 어울립니다. 무엇보다도 혈당 관리에 중요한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 단순한 음료 이상의 효과를 줍니다. 제가 자주 쓰는 비유가 있습니다. 아침 첫 음료는 마치 몸의 시동 버튼과 같습니다. 커피로 시동을 걸면 불안정하게 덜컹거리지만 보리차로 시동을 걸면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움직입니다. 이 비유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물론 보리차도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보리 음료 중에는 당이 첨가된 제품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오히려 혈당을 올립니다.
반드시 순수 보리차를 선택해야 합니다. 티백 제품을 쓰실 땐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보리 100% 또는 볶은 보리만 들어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보리차를 끓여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처음엔 번거롭다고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한 달만 실천해 보시면 속이 편하고 혈당이 안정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계별로 적용해 보십시오. 갑자기 모든 걸 바꾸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1주차에는 보리차부터 시작해 보세요. 물 대신 보리차를 끓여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2주차에 양파를 추가합니다. 아침 반찬에 양파 볶음이나 양파 넣은 국을 올려보세요. 3주차에 도담쌀로 완성합니다. 흰쌀을 도담쌀로 바꾸고 밥 양을 줄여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조합할 때 시너지가 생깁니다. 보리차의 베타글루칸이 위를 보호하고 당 흡수를 늦추면 양파의 퀘르세틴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도담쌀의 저항 전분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각각도 효과가 있지만 함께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방법들이 약을 대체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현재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혈당이 안정되면서 약 조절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이 식단은 약물 치료와 함께하는 보완요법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는 결코 비싸거나 특별한 슈퍼푸드가 아닙니다. 이미 여러분의 부엌에 있고 누구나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왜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잘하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의사들이 환자들이 하루 세 끼를 옆에서 챙겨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생활 습관은 사람마다 다르고 꾸준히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 약 처방을 먼저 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 속에 숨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식단과 습관만 바꿀 수 있다면 약을 줄이거나 미룰 수도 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바로 그 숨은 메시지를 실천으로 옮긴 결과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평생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에 갇혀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식탁 위 작은 변화가 췌장의 부담을 덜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합병증의 위험을 낮춥니다. 양파 몇 조각, 도담쌀 반 공기, 따뜻한 보리차 한 잔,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당뇨를 직접 겪어본 경험자이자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길을 걷는 동반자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약은 수치를 잡아주지만 습관은 인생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아침 식탁을 바꾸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꾸준히 이어간다면 어느 날 병원에서 이런 말을 듣게 될 겁니다. 혈당이 안정됐습니다. 지금처럼만 관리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시대를 응원합니다. 저는 백년지혜서랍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지혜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